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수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반응이 굉장히 좋죠. 그렇다라는 건 여기에서 힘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예상이 되는 내용들, 자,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현물의 ETF 승인이 되면서 단타기 굉장히 좋은 시장이 보여주고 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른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다? 24년 6월 6일 목요일 오전 9시 33분에 밀크 415원에 464원까지 보자 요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밀크였냐? 얘는 야놀자 관련주였죠. 근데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야놀자 어떻게 움직이고 있었다? 흑자 전환하는 데 이어서 상장을 위한 주요 인력들을 스카우트해오는 모습, 그리고 아예 쿠팡처럼 별도의 법인을 미국에다가 설립을 해가지고요, 속도를 내는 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갑작스럽게 저점을 이탈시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는데 보통 이러면은 쭉 무너지는 모습도 보여주거든요. 근데 어거지로 버티더라고요. 그럼 여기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앞만 보더라도 호재와 함께하기 때문에 개미털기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뭔가 이상하다, 들어가야 된다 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는데 결국 어떻게 되었다? 조금 시간이 흐르긴 했습니다. 좀 많이 떨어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걸 이겨내고 나서 목표로 하였던 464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먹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란색 선 241선 저항선 여기서 한번 눌릴 수도 있다라는 위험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것만 해도 10% 넘는 수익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름 만족하면서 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조금 끌고 가셨다면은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추가로 더 가능했을 것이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결국 중요한 건 수익이기 때문에 이 역시 성공적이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밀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6월 3일 월요일 스택스 2630원에 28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스택스 계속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 2890원을 돌파해가지고 지금 최고 3,000 거의 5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럼 지금 매도하더라도 목표했던 10% 이상의 그 이상 수익 극대화가 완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걸어만 놨더라도 이만큼 먹고 나오시는 거고, 그럼 스택스와 밀크 두 종목 합쳐서 미니멈 20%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건데, 여러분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요거 참고하시면 조금이라도 더 수월함 느끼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다음 종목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말 준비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그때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이라는 걸 하셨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러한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이 개발사 양자 내성 서명기술 트랜케이터 출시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이를 통해 가지고 보안성을 저해하지 않으며 출력값을 높여 통신 저장 및 거래 수수료를 절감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는데, 수이 지금 데이터가 엄청나게 잘 뽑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반영 제대로 하면은 또 한 번에 성능 향상을 노려볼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분석되는 부분은 뭐냐 하면 요즘에 RWA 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말들이 있잖아요. 예, 요걸 위한 사전 작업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핵심 테마와 맞물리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 지금 반응성이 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치고 가기 위해서 보여줘야 될 건 뭘까요? 결국에 얘도 전 세계에서 top 10 안에 들어가는 생태계이다 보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조금 더 끌어가 줘야지 가지고 있는 호재가 더욱더 폭발력 있게 연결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내용을 딱 보게 되면은 와, 지금 너무 좋습니다. 현물 ETF로 순유입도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는데 거래소에서 출금량도 되게 커지고 있습니다. 일주일간 2조 원 정도 되는 비트코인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었다라고 해요. 왜? 안전하게 장기 보유를 하기 위해서. 자, 근데 이게 특별하게 보여줄 수 있는 효과를 하나 만들어낼 수 있죠. 그게 뭐냐? 시장에 공급량이 줄다 보니까는 매도 물량 자체가 확 줄어드는 모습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순유입 증가하고 거기다가 매도 물량이 줄고 있는데, 야, 개별적인 호재까지 보여준다. 이거 앞만 보더라도 여기 구간이 저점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비트코인 여기서 한 번 더 1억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은 수이 61선 자연스럽게 돌파하게 될 거고요. 그럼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이 모습이 보여지고 골든 크로스 나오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 나왔거든요. 그럼 여기서도 또 한번 같이 반복해서 요 모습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셔야 될 순서를 말씀드리면은 일단 수이 transaction이 계속해서 좋아지게 된다. 그러면 편안하게 일단은 보고 있다가 지금 봤던 비트코인 쪽에서 데이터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제는 그냥 만약에 추가적인 매집까지 생각을 하셨다면 여기가 그 기회의 자리다. 그런 다음엔 61선을 돌파해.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 나올 모습이기 때문에 매도를 고민하셨다면은 일체 멈추시는 게 우선이고, 그런 다음에 21선이 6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까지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본게임 나온다. 그때부터는 추세 이탈 전까지 끌고 가셔가지고 수익 극대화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수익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에 대해 가장 중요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순서대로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손을 놓거나 할 부분이 있습니까? 오히려 지금 기대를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 나중 알고 아쉬운 상황 만들지 마시라고 하나 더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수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드렸던 이러한 부분들 있잖아요. 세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다른 것들 봐도 되긴 하는데 결국 다 여기에 반영이 되는 부분들이라 요것만 알게 되더라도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 큰 걱정 없이 수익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헷갈리는 게 있으면 이걸 좋은 참고 자료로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 종목만 조금 안 올라가는 느낌이 든다. 다른 종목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마음 아프다. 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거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오늘의 코인 최근 어떤 종목이 나가게 되었냐? 24년 6월 6일 목요일 오전 9시 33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밀크 415원에 464원까지 보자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근데 왜 하필 밀크였냐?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지만 밀크는 야놀자 토큰이었고, 정확하게 저번 달부터 해가지고 흑자 전환 관련 이슈부터 시작을 해서 상장을 위한 주요 인력 스카웃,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 그랬었던 것처럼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미국의 별도 법인을 설립하는 이러한 움직임까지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를 딱 봤더니 뭐가 보여지게 되었다? 갑작스럽게 이전에 횡보를 꾸준했던 구간 저점을 이탈을 시키더라고요. 그럼 보통 이러면 쭉 무너지는 게 보통인데, 떨구는 건 떨구는 건데 금방 바로 회복하는 걸 넘어서 버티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 앞만 보더라도 개미를 털려는 움직임 아니었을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핵심 저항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구간, 저는 돌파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딱 안내 드렸는데 일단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어요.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다? 제 생각이 맞았는지 어느 정도 횡보 이후 쭉 올라가서 목표했던 463원 돌파하면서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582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럼 여기만 걸어놨어도 미니멈 10% 이상은 먹고 나오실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만큼 끌고 갔다면 이 정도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것이죠. 근데 왜 여기에다가 걸라고 했냐? 이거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하고 있으시잖아요. 하다 보니까 보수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좀 강한 저항 라인이 있는 여기 파란색 선 241선이 있다 보니까 단기 저항 보자 라는 마인드로 여기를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게 된 것이죠. 하면 걸어만 놨더라도 10% 작지 않은 수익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만약에 끌고 가셨다면 순식간에 치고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굉장히 쉽게 완성이 되었을 것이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결국 좋은 성과를 냈다는 것이니 이 부분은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밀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6월 3일 월요일 스택스 2630원에 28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스택스 지금 어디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3,300원. 그리고 고점을 보면 3,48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2890원에 걸어만 놨더라도 얘도 미니멈 10% 이상은 먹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번 주 두 종목만 함께 저와 같이 하셨더라도 20%는 바닥에 깔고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혼자 하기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면 충분히 큰 힘이 될 수가 있겠죠. 해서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함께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감이란 걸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